자, 이번에는 간접 의문문을 볼 거예요. 간접 의문문하고 비교하는 게 반대가 누굴까? 그렇지. 그게 직접 의문문이거든. 그럼 무슨 차이가 있냐? 일단 가장 중요한 부터 해볼게요. 간접 의문문은 이렇게 기억하세요. 간접 의문문은 명사절이다. 그쵸? 얘하고 우리 반대로 하자는 게 누구였어요? 비교하던 거? 직접 의문문인데, 직접 의문문은 한 번 더 명사절이 아니다. 요 개념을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의문사 배웠죠? 우리가 배웠던 의문사들이 있어요. 이 의문사 가지고 만드는 게 두 가지잖아. 그게 하나가 직접, 또 하나가 간접 배웠다고. 그러면 먼저 해봅시다. 직접부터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배웠던 그 직접 의문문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기억해보자. 어떻게 생겼죠? 가장 먼저 의문사가 있을 때는 의문사부터 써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비동사가 왔을 때는 비동사 먼저 쓰고 주어. 그리고 나서 뒤에 물음표 딱 붙이죠. 이게 직접 의문이었다고? 자, 이번엔 비동사 말고 일반 동사일 경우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일반 동사가 왔을 때는 의문사 쓰고 나서 우리 누굴 쓰지 여기다가? do나, 그쵸? does나 did 조동사 써주고 주어 쓰고 뒤에 누굴 써요? 동사 원형을 쓰고 얘도 마찬가지 물음표 땅 찍었다고. 보이죠? 자, 요건 무슨 동사일 경우? 일반 동사가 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한다고 우리가 배웠던 거예요. 맞죠? 이게 직접 의문이에요. 됐나요? 근데 간접 의문은 어떻게 생겼다고 했지? 간접. 간접 의문은 순서가 중요한데 순서가 어떻게 되는지 보세요. 간접 의문은 원래 의문사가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의문사가 있는 거니까 이걸로 먼저 보자. 의문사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고 했지? 해보세요. 의문사를 먼저 쓰겠지 일단. 여기까지는 그대로 가. 그 다음 어떻게 해? 주어 쓰고 비동사 아까처럼 그대로 뒤집으면 돼요. 됐죠? 이렇게 만들어지거나 또는 또 해보세요. 의문사, 주어, 그리고 써볼게 쌤은 일반 동사를 쓸 건데 이거 쓸 때 조심하셔야 돼요. 항상 동사는 뭘 신경 쓰자? 수일치 신경 쓰시고 그 다음에 태도 신경 쓰셔야겠죠? 그 다음에 꼭 반드시 이거 시제, 이거 두 가지는 이거 두 개 때문에 많이 틀려 너희들이. 단수 복수 맞추시고 시제 맞추셔야 돼요. 만약에 과거가 왔다 did, 그럼 뒤에 동사원형이 왔더라도 이거렇게 왔더라도 시제는 뭐예요?
과거.
과거죠. 이거 쓸 때 이렇게 바꿨을 때 과거 바꿔서 해야 돼. 이거 조심해야 돼요.
자, 다시 한번 주어가 I, you, they, we다. 그때 뭘 써? 동사 원형. 까먹으면 안 되지. 주어가 I, you, they, we일 때는 뭘 써요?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S 안 붙어요. 정신 차려야 돼, 여기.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여러분들 여기 현재 시제 쓴다. 현재 시제를 쓸 땐 뭘 조심해야 돼? 수일치를 반드시 조심해서 풀어야 돼요. 알겠지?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수일치를 신경 써야 되는 건 특히 어떨 때야? 현재 시제일 때는 반드시 수일치까지 꼭 중요하게 맞춰보셔야 돼요. 알았어요? 이것 때문에 틀리지 말고. 한 번 더 얘기할게요. 주어가 I, you, they, we일 때는 뭘 쓴다? 동사 원형을 쓰는 거지 아무것도 안 붙어요. S 붙이지 마세요. 얘기했지? 자, 이게 기본 개념인데 한 번 더. 직접 의문문은 뭐가 아니다? 명사절이 아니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 간접 의문문은 뭐다? 명사절이다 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을 했어요. 그럼 뭐가 왜, 이게 왜 중요한데? 명사절이 하는 역할을 기억하시면 되죠. 하는 일이 뭔데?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문장, 그거 기억하시면 돼요. 쓰시면 되고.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올 수 있는 문장. 자, 이게 의문사가 있는 경우예요. 지금까지는. 다 정리했죠? 자, 책에 있는 걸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책에 있는 걸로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구조 잘 봐. Please tell me 나왔어요. Tell 몇 형식? 그쵸? 써보세요. 자, 이 구조를 잘 보자. 자, tell이 4형식이에요. 이게 뭐예요? IO겠죠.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올 자리가 누구 자리야? 그치? 여기가 지금 DO 자리고요. 무슨 절 되어야 되죠? 명사절이 되어야 할 자리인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가 어떻게 돼 있어? 지금 보면 의, 주, 동 순서가 돼 있는 거예요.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책에서 시험 문제 어떻게 문제로 나올 거냐면 봐봐요. 오답 써줄게요. 여기다가 How did you find? How did you find them? 지금 쌤이 쓴 건 무슨 순서예요? 의문사 썼죠? 그 다음 조동사 썼죠? 주어 썼고요. 동사 원형을 쓴 거. 이건 무슨 의문문이죠? 자, 얘는 우리가 지금 쓴 건 직접 의문문입니다. 근데 이렇게 생긴 애들이 왜 이 자리에 오면 안 되죠? 명사절이 아니거든. 이거 알겠죠, 이제? 왜 안 되는지. 이게 핵심이야. 이게 포인트야. 왜 안 되는지. 그러면 학교에서는 이렇게 오답을 보여줄 거라고. 이걸 우리가 맞게 고쳐야 되잖아요? 맞게 고칠 때 이 시제 봐봐.
시제 어떻게 돼 있어? 과거니까 바꿨죠. 이거 신경 쓰란 얘기예요. 이해했지? 이해했죠? 만약에 현재면 어떡할래? Find S 붙어 안 붙어? 다시 기억해. I, you, they, we 일 때는 S 안 붙어. 정신 차리고 해야 돼 이거. 알겠지? 어. 자, 마찬가지야. 또 마찬가지야. Don't ask me. 나한테 ask 몇 형식이에요? 얘도 4형식이야. 선생님 방금 ask가 5형식이라고 했잖아요. 그건 5형식일 때지. 기억하죠 이거? 구별되시죠 이제? 따로 안 할게 이제. 얘가 목적어죠? 무슨 목적어야? 됐지? 5형식 아니야 얘는. 5형식은 me 다음에 to부정사가 바로 왔어. 기억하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구 자리요? DO 자리고요. 한 번 더 무슨 절 돼야 되죠? 명사절이 돼야 돼요. 자, what he bought. 순서 어떻게 되겠어요? 또 해봐요. 의문사죠. 주어죠. 동사 왔죠. 되잖아. 이것도 오답도 써볼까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오답을 해보면. 의문사 쓰고, 그치? Did he buy였겠죠? 뭐 뒤에는 그대로 왔겠지. 그대로 똑같을 거예요. 자, 이거는 왜 안 된다? 한 번 더. 얘도 직접 의문문이다. 직접 의문문은 뭐가 아니에요? 명사절이 아니기 때문에 DO절이 올 수 없는 거야. 자, 아까하고 똑같죠? 과거네? 뭘로 바꿨지? bought로 바꿨어. 그래서 여기 found 과거, 여기 bought 과거 동사 신경 쓰란 얘기입니다. 이해했죠? 여러분들은 오답을 보여주고 나서 이렇게 바꾸라고 할 거예요. 이거 조심해야 돼. 됐지? 어. 자, 간접 의문문은 어떻게 생겼다? 어떻게 생겼다? 순서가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 여기 색칠하시면 돼요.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을 색칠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방금 봤던 건 뭐냐? 의문사가 있는 경우였어요. 의문사가 있는 경우는 어떻게 했어요? 의, 주, 동 순서 색칠하시면 돼요. 이건 의문사가 있는 경우예요. 됐어요? 자, 봐. I don't know what is her name. 이건 의문사, 비동사, 주어, 무슨 의문문?
직접의문문.
이거 바꾸란 얘기예요. I don't know. 잘 봐요. I don't know. 주어, 동사. 이제 누구 자리야? 동사의 목적어 자리.
목적.
됐죠? 목적어 자리고 무슨 절 돼야 되죠?
명사.
명사절 돼야 돼요. 그럼 여기 순서를 맞춰야겠지? 순서 어떻게 되나 확인해봐요. 의문사, 주어, 동사. 됐지? 확인됐죠? 된 거잖아. 이해 갔죠, 이제? 그 다음, 의문사가 how much, how long, which color. 얘네들은 뭐냐면 하나의 의문사로 취급한다. 색칠해보세요.
자, 요거 어렵게 볼 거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 하는 거냐면 의문사 중에서도 우리가 배운 게 있거든? 의문 형용사라고 배운 게 있어요. 의문 형용사가 누가 있냐? 가장 대표적으로 what과 which, 하나 더 얘기해주면 whose까지 있어요. 얘네들이 의문 형용사인데 형용사라는 말에 집중하면 되죠. 형용사라는 말은 뒤에 누가 올 거예요? 명사부터 달고 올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의문 형용사 what, which, whose는 뒤에 명사까지 달고 온 것까지를 의문사라고 보는 거란 얘기예요. 그럼 이 뒤에 순서가 어떻게 돼야 될까? 간접 의문 만들려면 여기까지가 의문사라니까. 여기까지가 의문사라고요. 간접 의문문 만들려면 이제 뭐 나와야 될 차례야?
주어.
주어가 나올 차례고 동사 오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했죠? 어. 다시 한번 의문 형용사는 뒤에 있는 명사까지 묶어서 이걸 의문사 취급한다. 됐지? 그래서 하나의 의문사로 취급한다 써 있는 거야. 이해갔죠? 여기 보세요. Which color 돼 있잖아. 자, which나 what은 해석이 똑같습니다. 얘네들은 어떻게 해석하냐? 어떤. 얘는 누구의. 됐죠? 순서 기억하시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의주동이야. 이해됐나요? 자, 만약에 내가 요 뒤에다가 어? 동사, 주어 바꿔버렸어. 이건 뭐지? 이건 직접 의문문이 돼요. 맞아요. 이건 직접, 이건 간접이 돼요. 차이점 알겠죠? 다시 한번 요건 직접 의문문. 이건 뭐라 그러지?
간접의문문.
여러분들한테 오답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바꾸란 얘기지. 이해됐죠? 어. 자, 그 다음 여기는 how much, how long. 이건 뭐냐? 이건 의문부사예요. 그래서 의문부사 how라고 우리가 배운 적이 있어요. 자, 의문사 중에서도 의문부사 how고 의문부사 how는 뒤에 누구부터 온다고 했죠? 형용사가 오거나 혹은 부사가 온다고 했어요. 마찬가지 아까 얘네처럼 이렇게 통째로 보자 이거야. 이걸 의문사로 보는 거예요. 그럼 이 뒤에 어떻게 되겠어? 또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다는 얘기죠. 차이점 알겠죠? 이거 위에 건 뭐라 불러? 이거 잘 간접. 헷갈리면 안 되지. 이건 됐죠? 한 번 더. 얘는 뭐가 명사절이고 기억해야 돼요.
명사절.
얘는 뭐가 안 돼?
명사절.
기억해야지. 이게 가장 핵심이라고 했어요. 됐죠? 자, 봐봐요. Can you tell me? Tell 몇 형식이었어?
사형식.
사형식이고 IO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구 자리예요 지금? DO 자리 아니야? 순서 봐봐. How much 의문사라니까? 보이죠? 통째로 의문사라고. 그 다음에 this backpack 주어 동사 돼 있죠? 순서 보이죠? 만약에 이 자리를 위에처럼 how much is this backpack 하면 틀린 거야.
간접의문문 다음에 직접, 아니 뭐야. 간접 목적어 다음에 직접 목적어 나올 자리니까 우린 뭘 써야 돼요? 간접으로 써야지 직접 쓰면 틀린다는 얘기야. 이해됐어요? 틀리지 마 이제. 자, 그 다음 요거 다 정리했지? 조금 특이한 놈이 하나 있어요. 자, 특이한 애가 누가 있냐면 바로 who예요. Who는 왜 특이하냐면 얘는 의문 대명사거든? 잘 생각해봐. 자, 이 who라는 애는 독특해요. 왜 독특하냐? 의문 대명사 who라고 배웠죠. 의문 대명사는 누구 자리가 빠질 수 있지? 셋 중에 하나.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셋 중에 하나가 빠지는 거라고 했거든? 잘 생각해봐. 그러면 주어 자리가 빠졌다. 우리 간접 의문문 쓸 거예요. 지금 배우는 건. 그럼 의, 주, 동인데 주어가 빠졌잖아. 그럼 뒤에 뭐부터 오겠어?
동사.
동사부터 오겠죠? 근데 잘 들어. 이 의문 대명사가 주어가 왜 빠졌냐? 이 역할을 얘가 대신하고 있는 거야. 대명사니까. 여기까지는 이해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동사 쓸 때 수일치 시켜야 되잖아. 이해했지? 그러면 단수야 복수야? 이게 헷갈리거든? 이게 문제야. 주어가 안 보이니까. 사라졌으니까. 잘 들어요. 이 의문 대명사가 지금 누구 역할을 대신하고 있을 때야?
주어 역할.
됐지? 요러면 단수 취급해요. 단수 취급할 거니까 뒤에 동사부터 쓸 때 무슨 동사 쓰겠어?
수동.
단수 동사부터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의문사, 주어 빠졌지만 의, 주, 동 됐죠? 그리고 뒤에 누구까지 써야 돼? 다시 한번 얘기해주면 주어만 빠져 있는 거야. 그럼 뒤에 누가 있어야 돼? 목적어나 혹은 보어는 있어야죠. 지금 이 순서대로 쓴 모양을 잘 기억하세요. 이게 무슨 의문문이지?
간접은
간접 의문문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봐. 이거 볼까? Do you know 하나랑 who called me? 누가 나한테 전화했어? 이거지. 이거 좀 순서 보세요. 누구 자리에 빠져 있어?
주어.
주어가 빠져 있지. 그지? 그리고 동사, 목적어. 이건 무슨 의문문이죠? 이건 직접 의문문이거든? 근데 밑에 거 보세요. Do you know 다음에 동사의 목적어 나올 자리 아니야? 동사의 목적어 나올 자리고 명사절이면 되겠는데 순서가 어떻게 했죠? 위에 거랑 똑같죠? 무슨 말이냐면 의문 대명사 who는 독특한 게 뭐냐? 이 who가 빠졌을 때 이 모양이 간접 의문문도 되고요. 직접 의문문도 있어요. 얘는 모양이 동일해요. 주어가 빠졌을 경우야. 주어가 빠질 경우는 동일해요. 독특하죠? 물론 얘가 빠질 경우는 그림이 달라지겠지. 근데 주어가 빠질 경우에는 똑같다.
똑같죠, 지금 보니까. 틀린 거 아니란 얘기야. 다시 한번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 거야? 의문 대명사니까 의문사 플러스 뭐야? 대명사잖아. 누구 자리를 대신하고 있다? 주어의 자리를 대신하고 있는 거니까 의주동 이렇게 가면 돼요. 알겠어요? 의주동 이렇게 가면 된다고. 틀린 게 아니란 얘기야. 이해했지? 네. 틀린 거 아닙니다. 그 다음 여기 주의 별표 치세요. 간접의문문 중에서 우리가 외워야 될 동사들이 몇 개 있어요. 일단 색칠부터 think, believe, guess, suppose, imagine인데 think, believe, suppose 일단 색칠 먼저 하시고 guess 추가, imagine 추가, guess하고 imagine 써주시면 돼요. 자, 전부 다 어떤 뜻이냐면 이 생각하다 뜻들이에요. Suppose도 가정하다, 추측하다 뜻이거든. 이게. 그럼 전부 다 무슨 뜻이냐? 생각하다 뜻들이죠. 동사가 생각하다 뜻이야. 알겠지? 동사가 생각하다 뜻일 때는 어떻게 한다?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를 어디에다가 문장 맨 앞에다 쓴다. 이렇게 안 쓰면 틀린다는 얘기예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Do you think 다음에 who is a good player? 지금 보면 의, 주, 동 된 것 같죠? 이거 이대로 갖다 붙이면 어떻게 될 것 같아? 틀려요. 자, 내가 동사를 바꿔볼게. 잘 봐. 동사를 think 말고 know로 써볼게. Do you know? 여러분들 do you know로 따로 써보세요. 이번에 쌤이 동사를 know를 썼어요. 자, know란 동사에 집중을 잘해봐. 다시 think, believe, guess, suppose, imagine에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죠? 요 뒤에는 순서가 어떻게 되면 돼? 의문사, 주어, 동사 순서로 쓰는 거 맞아요? 틀려요? 이건 맞아요. 이건 틀리지 않았어요. 이건 맞다니까? 동사가 know니까. 그런데 잘 봐. 이번엔 do you think를 썼어. 이번엔 선생님이 동사를 think를 썼어요. 이 다음에 똑같이 해볼게. 의문사, 주어, 동사 이대로 썼단 말이야. 이렇게 그대로 썼단 말이야. 배운 대로 목적어절이고 명사절이니까 이거 맞는 거 아닙니까? 이거 틀렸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요 의문사를, 요 그림에서 요 의문사를 어디로 가자? 문장에 맨 앞으로 요렇게 보내버리면 된다. 이거예요. 이해됐나요? 자, 해보세요. Who do you think who is a good player? Do you know? 다음에 who is a good player? 이건 괜찮아. 누가 훌륭한 선수인지 너 알고 있니? 이거잖아. 근데 do you think를 썼어요. 동사가 think란 말이야. 그때는 뭐 해야 돼? 의문사가 이렇게 뒤에 있으면 틀려. 얘가 어디로 간다? 앞으로 튀어나가야 돼. Do you think 앞으로 튀어나갔잖아. 다시 한번 동사가 think이기 때문에 의문사가 어디로 갔다? 앞에 나와 있어야 정상이야. 얘만 앞으로 나가면 되거든? 이게 어려운 친구들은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오답을 만드세요. 이런 식으로. Do you think 의주동 이렇게 만들어.
오답을 만든다. 이거 맞는 거 아니야. 오답이야. 오답을 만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의문사만 앞으로 빼세요. 그럼 만들어줘. 그래서 Who do you think a good player is? 되잖아. 됐나요? 의주동을 먼저 써보고 해야 되는 거야. 바꿨잖아. 이거 했죠? 기억하죠? 다시 한번. Do you think who a good player is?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그건 오답이야. 그건 안 돼. 그 상태에서 who를 어디로 가면 돼? 문장의 맨 앞으로 가면 돼. 그럼 맞는 거야. 이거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이거 틀린 사람 꽤 있을 거야. 왜 문제 풀면서. 기억하지? 다시 한번 think, guess, imagine, believe, suppose 외우시면 돼요. 알겠죠? 외우세요. 자, 이번엔 마지막으로 간접의문문 중에서도 의문사가 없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워낙 많이 봤고요. 쌤이 이거 잘 알려준 게 있어요. 우리가 뭘 기억하자고 했지? 자, 잘 봐. 여기서는 tell me 사형식이고 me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일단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건 뭐냐? 요 if랑 whether 같은 애들이 접속사인데 우리가 if랑 whether는 두 가지 기능이 있다고 했죠? 명사절일 때도 있고 부사절일 수도 있다. 그거 기억하지? 지금은 누구 자리에 왔기 때문에?
기호절.
DO 자리에 왔기 때문에 여기 있는 if는 명사절인 거 이해가 되죠? 자, 간단하게 하나 그림 보여드릴게. 잘 봐. 만약에 if라는 글자부터 시작을 딱 했어. 그리고 컴마가 딱 찍혔어. 이건 100% 무슨 절? 컴마 보이면 부사절이라고 했죠. 자, 왜 이걸 얘기해 주냐? 다음 중 다른 if를 골라라 라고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무슨 절 차이야? 명사절의 if와 부사절의 if를 구별하라는 얘기예요. 구별됐지, 이거? 일단 끝났죠. whether도 마찬가지예요. whether라는 글자도 맨 앞에 등장해서 컴마 보이면 고민할 필요 없어. 이것도 부사절이야. 됐죠? 근데 지금 다시 보니까 tell me, io 다음에 뭐 나올 자리? do 나올 자리니까 여기 있는 건 둘 중에 뭐가 되더라도 명사절 자리예요. 요건 이해가 간 거지? 그래서 명사절과 부사절은 구별을 해놓고 가자. 이게 첫 번째 포인트고. 책에 안 나온 고리 해볼까요? 쌤이 명사절 if는 앞에 뭐가 나온다고 했지? 불확실에 해당되는 동사가 나온다고 했죠. 그거 외워두고 있으면 편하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불확실인 거 다시 한번 기억해보면 쌤 알려줬잖아요. Ask, wonder, to see, to tell, not know, not sure, I will find out, I want to know. 자, 이런 동사들이에요. 지금 쌤이 쓴 이런 동사들은 동사 또는 준동사인 건 알겠죠? 그럼 동사 또는 준동사에 뭐가 나올 자리예요? 얘네들 뒤에 목적어가 나올 자리라는 건 어렵지 않을 거예요.
목적어.
그 목적어 나올 자리에 명사절이 문제로 등장한다는 거지. 자, 이 자리 가지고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보기가 두 가지로 정해질 거예요. 하나는 뭐냐? 바로 이거 오답이야. 접속사 that을 보여주는 문제가 나올 거고, 우리가 방금 배웠던 if나 혹은 whether 라는 접속사를 쓰는 경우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봐봐. 접속사 that은 우리가 어떻게 배웠지? 뒤에 무슨 문장?
완전한
완전한 문장. 얘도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는 거 똑같아요.
문장.
그리고 한 번 더 명사절이죠? 얘도 명사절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로 나오는 거야. 둘 다 명사절이니까. 그래서 목적어 자리 올 것 같거든. 그런데 차이점이 있었죠. 선생님, 차이점 뭐라고 했지? that은 뭐 할 때 쓴다? that은 그치, 확실할 때 쓰는 거고 if나 whether는 불확실할 때 쓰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기억하죠? 근데 앞에 써놨던 우리 얘네들이 전부 다 뭐의 상징이죠? 얘네들이 전부 다 불확실이라니까? 그래서 이 단어들을 외우고 쓰면 편해요. 이 단어들이 앞에 보였으면 무조건 둘 중에 누구밖에 답이 안 된다고 했니? 얘밖에 답이 안 된다고 했죠. 얘는 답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게 나올 거예요. 시험 문제. 자, 다시 한번 명사절의 if를 어떻게 빨리 구별할 수 있어? 이게 명사절 if야. 앞에 이거 보이면 명사절이야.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이해됐나요? 예를 들면 쌤이 살짝 바꿔서 해볼게. I want to tell you. 다 뭘 쓸 것 같아요? DO 나올 자리죠. 물론 that절을 쓰는 경우도 있겠지만 만약에 쌤이 여기다가 쭉 뒤에다가 or not을 붙여줬다. 누가 답이겠어요? That은 안 돼요. 왜 that은 안 되지? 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 접속사 that은 누구와 함께 쓸 수 없다? Or not과는 함께 쓸 수가 없어요. 이게 붙어있던 떨어져 있던 이 접속사 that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 or not과는 함께 쓸 수가 없습니다. 붙어있던 떨어져 있던 상관없어요. 다 안 돼요. 이걸 힌트로 주는 선생님들도 있어요. 그래서 뒤에 or not이 보이면 if 또는 whether가 답인데 조금 더 미리 알려드리면 if는 이렇게 붙어서는 뭔데요? whether는 붙어있건 떨어져 있건 상관없어요. 다 됐나요 이제? 네. 그래서 의문사가 없는 경우에는 뭘 쓴다? if나 whether를 쓴다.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위에 있는 문장을 좀 보시면 바로 이 문장이에요. Is it cold outside? 의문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우리 누굴 쓸 거야? 머릿속에 빨리 if나 whether 쓰고 뒤에 순서 어떻게 될 거야?
문제는
if나 혹은 whether라는 접속사를 쓰고 나서 순서 어떻게 쓸 거예요? 주어 동사 쓰면 되겠다. 여기가 문제로 나올 거 아니에요? 이 부분이. 그럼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우리가 뭐라고 해? 한 번 더 간접 의문문. 무슨 절? 명사절이다. 해석은 아시죠? 뭐뭐인지 아닌지. 예. Please tell me if it is cold outside. 밖에 추운지 안 추운지 나에게 말해주세요. 이거죠. 어렵지 않았죠? 됐나요? 자, 연습해 볼게요. 뭐를 보일 거예요? Want to know. Don't know. 보이죠? 답 먼저 금방 알겠어요? 누가 답일까? 다시 물어볼게요. 누가 안 될까? That 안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밑에 2번 이런 거 문제 밑에 1번 Can you tell me 나왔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자, 하나만 해봅시다. Can you tell me 나왔는데 tell 몇 형식이었으니까?
사용
사형식이었고 이게 IO고 이제 뭐 나올 자리예요?
D
DO 나올 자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명사절이 오면 되는 것 같아요. 그죠? 그 다음에 여러분 눈에 띄는 힌트가 누구죠? 이 중에 힌트를 봐야죠. 우리 명사들이 많잖아. that절도 있죠. what절도 있죠. 간접의문도 있죠. 그 중에 이제 힌트 여기 눈에 띄는 거.
Y
이게 눈에 띄죠. 이게 무슨 사인데?
음.
의문사. 그치? 그 의문사가 있으니까 어떻게 쓰란 얘기야? 의, 주, 동 쓰란 얘기구나. 이렇게 구조를 쓰고 답 쓰세요. 그래 안 틀려. 알겠지? 그럼 답해볼까? 어떻게 되면 돼요? Why she is angry 되잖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답 쓸 때는 구조 쓰고 쓰세요. 알겠죠? 응. 정리 잘 하시고요.